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매일 모든 순간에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되기를, 또 그리고 그 믿음이 더욱더 진하여지기를 소망합니다. 어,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잠깐 아이큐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어, 똑똑하신 분들만 빠르게 대답할 수 있는 아이큐 테스트인데, 제가 오른손으로 숫자를 보여드릴 겁니다. 일, 이, 삼, 사, 오까지의 숫자를 보여드리면은 그것을 빠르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똑똑하십니다. 다시 한 번 더, 또 이번에는, 이번에는 왼손, 왼손으로는 묵찌빠를 보여드릴 거예요. 이것도 빠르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어디, 잠깐 틀리셨는데 <laughs> 연습이니까. 자, 왼손은 뭐라고요? 숫자. 오른손은, 아니, 오른손은 뭐라고 했을까요? 왼손은 묵찌빠. 자, 이제 빠르게 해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laughs> 자, 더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도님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잠시 웃으, 웃으셨으면은 저는 그걸로 좋습니다. 성도님들 오늘 하루 많이 웃으셨나요? 어, 매일의 시간에 기쁨과 감사가 있고 행복하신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랑과 은혜를 누리고 계신가요? 오늘 본문 말씀의 제목은, 설교의, 설교 말씀의 제목은 어느 작자 미상의 글에서 따오게 된 제목입니다. 작가는 바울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믿는 자의 신앙에 대한 글을 썼습니다. 어, 그것에 공감하였고 그 글을 다시 곱씹게 되는 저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가장 큰 적은 고난도 박해도 육체의 가시도 아닌 도시와 도시 사이의 길목이 아니었을까라는 질문으로 이 글은 시작합니다. 다섯 차례에 걸친 바울의 전도 여행의 루트는 엄청난 거리를 보여준다. 그는 정말 어마어마한 거리를 걸어 다녔다. 추정에 따르면 바울이 평생 전도를 위해 걸었던 길은 만 칠천 킬로미터라고 한다. 그 거리는 한국에서 미국의 수도인 워싱턴까지의 거리이다. 지금도 비행기로 여객기로 열세 시간이 걸리는 거리인데 이 거리를 바울은 말을 타거나 걸어 다녔다. 바울은 이 먼 거리를 걸으며 무슨 생각을 했을까? 기록이 없으니 그저 상상력을 동원해 볼 뿐이다. 하염없이 걷는 길목에서 별다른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다. 언제 도착할지 모르는 까마득한 길을 지겹도록 걷고 또 걸었을 것이다.
그가 걷던 그 길은 도대체 내가 뭘 위해서 이러고 있는 거지? 하는 회의감이 들기에 충분한 거리였다. 사실 바울은 박해를 받을수록 강해지는 사람이었다. 감옥에서 찬양을 부르며 재판의 자리를 오히려 복음 전파의 기회로 활용하는 배짱 있는 사람이기도 했다. 심지어 육체의 가시마저 감사로 받을 줄 아는 그, 그야말로 그리스도에게 사로잡힌 초인이었다. 그렇지만 이런 바울에게도 일상적 단조로움이라는 적은 보통 놈이 아니었을 것이다. 만약 바울이 사역을 중도 포기하고 싶었던 유일한 순간이 있었다면 아마도 길을 걷는 도중이지 않았을까. 단조로움에서 오는 공허감, 공허감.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일상의 단조로움에 무릎을 꿇고 있는지 모른다. 활활 타오르던 비전과 소명도 금세 치기 어리던 시절의 추억으로 사라져버린다. 그, 빈, 그 빈자리에 예전보다 생기 없는 몸뚱아리와 도대체 나 혼자 무엇을 할 수 있겠느냐라는 공허한 의문만 남는다. 그리스도의 신앙생활은 대체로 바울과, 바울이 걷던 이 도상과 같다. 복음의 열정에 푹 젖어 죽기 살기로 사역하며 나름의 열매도 맛보던 기억들은 옛 일이다. 작가는 믿는 자의 일상을 말하면서 하루하루의 삶을 돌이켜 읽는 자에게 묻고 있습니다. 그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간 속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또 어떠한 신앙의 상태인지 돌이켜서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글의 말단에서 저는 혼자 바울을 감싸려는 변명 같은 말을 하였습니다. 에이, 정말로 바울이 그랬을라고. 바울같이 믿음이 대단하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 헌신했던 사람이 그럴 리 없다라고 변명하며 애써 믿기 싫은, 싫은 말이라 생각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이 글 속의 바울이라는 인물에 저의 모습이 대입되면서 이야기는 너무도 공감되고 이해되는 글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더 나아가서 반복되는 죄 가운데 넘어지고 일어서지도 못하고 있는 저를 볼 때도 있었습니다. 믿음 생활을 하고 있다고 말은 하지만 말씀 읽는 것, 기도하는 것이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길을 가고 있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의 모습을 드러내지 못하고 하나님의 향기를 발하지 못하는 저를 볼 때도 있습니다. 다시 월요일이 되면 또 게을러지고 다시 무기력해져 버리는 저를 봅니다. 성도님들의 하루하루는, 하루하루는 어떠신가요? 매일 모든 순간이 행복하시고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그러한 확신에 살아가고 계신가요?
오늘 본문 말씀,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라는 말씀이 말하, 말하고자 하는 것은 복종과 절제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될, 버림이 될까 두려워함이로다. 그래서 자기는 바울 자신을 말합니다. 버림을 당한다는 것은 구원에 대한 두려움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헬라어 아도키모스라 하여서 승인받지 못한, 인과되지 않은 이라는 말로 인해, 말로 섬김에 대하여서, 섬김에 대한 면류관과 상에 대하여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바울이 자신의 몸을 쳐 복종하였다라고 말하는 부분입니다. 이 치다의 말을, 말은 자기 몸을 때릴 만큼 복종과 절제를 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치다의 원어적 뜻에는 자신의 허벅지 뼈를 쳐서 부숴 움직이지 못하게 하다라는 의미까지도 가집니다. 바울은 그만큼 하나님께 대한 복종과 절제를 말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허벅지 뼈를 쳐 부셔서 하나님 곁을 떠나지 않으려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녀가 나쁜 길로 간다면은 가려 한다면 다리 몽둥이, 몽둥이를 분질러서라도 나쁜 길로 못 가게 해야 한다는 말처럼 그것을 반대로 바울은 오히려 자신이 그렇게 하겠다고, 자신이 나의 허벅지 뼈를 쳐 부셔서 하나님과 함께 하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사도 바울과 같은 사람도 죄에 대하여서 번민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는 로마서에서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라고 한탄하였고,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아무리 거듭난 사람에게도 죄가 있으며 육체적인 소욕이 있습니다. 어쩌면 바울은 그것을 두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다시 도시와 도시 사이의 길목이라는 관점에서 성도님들의 신앙은 어떠하신가요? 예수님을 만났던 첫사랑을 기억하시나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랑과 은혜가 가득하게 성도님들의 마음에 자리하고 계신가요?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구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려 노력하고 계신가요? 저의 어릴 적 모습, 저의 믿음은 그리고 지금도 조금은, 조금은 그렇지만 너무도 흔들리는 믿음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제게 있는 반복되는 죄와 변하지 않는 상황은 저의 삶 속에 계속해서 존재하고 있었고 그것에 익숙해져 버릴 때도 있었습니다.
저는 제 아버지를 조금 많이 싫어했습니다. 저의 집 안의 많은 문제들이 다 아버지로 인한 것이었고 그 문제는 계속해서 저를 따라왔습니다. 그래서 집이 싫었고 저의 제가 살아가는 일상들이 싫었습니다. 교회에서 찬양하고 노는 것은 좋아하고 친구들과 함께하는 것은 좋아했지만 다시 집으로 돌아간 저의 모습은 너무 바보 같고 어리석기만 했습니다. 다시 학교에 가고 다시 집에 가고 다시 일상의 환경으로 돌아가고 다시 제게 있는 문제들을 마주하면 저는 또 넘어지고 죄 가운데 허덕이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그런 모습들뿐만 아니더라도 대학원 시절 주말에만 사역을 하던 전도사 시절에는 이중적인 저의 모습이 저의 신앙이 조금 더 싫고 저를 밉게 했습니다. 주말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는 사람처럼 보이고서는 다시 집에 가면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처럼 바뀌었던 저, 적이 있습니다. 단조로움에서 오는 공허감, 그것에 사로잡혀서 죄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생각했던 저의 모습도 있었습니다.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분을 사랑하며 알아가고 싶었던 마음은 허울뿐인 말인 것 같고 십자가의 사랑에 보답하겠다 말했던 저의 믿음은 이미 오래전에 끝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수련회 때만, 특별한 시간 속에서만, 제게 직접 말씀하실 때에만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처럼 행동하던 저였습니다. 혹시 성도님들께는 그러한 모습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일상의 신앙이 항상 행복하신가요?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과 즐거움이 있으신가요? 이 시간 말씀을 듣고 우리는 다시 집으로 돌아갑니다. 또 직장으로, 가정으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다시 문제가 되는 모습을 마주할 때가 있고 그 안에서 포기하듯이 앉아있는 자신을 보기도 할 것입니다. 말씀을 보는 것, 기도하는 것이 생각처럼 이루어지지 않고 할 수 있는 힘까지 빼앗기는 것 같은 시간까지도 있을 것입니다. 일상의 단조로움에 마음이 공허한 채 하루를 그냥 보, 보내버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다시 도시와 도시 사이의 길목이라는 글로 돌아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길거리에서 중도 하차하지 않았다. 결코 자신의 사명을 중간에 끝내지 않았다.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았겠지만 결국 긴 제자도의 삶을 완주하는 데 성공했다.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복음의 사명만을 위해 끝없이 전진하던 바울.
그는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을까? 답은 하나밖에 없다. 그는 복음으로부터의 위로와 공급을 계속해서 받았던 것이다. 다메섹 도상에서 만났던 부활하신 예수를 계속해서 곱씹으며 마르지 않는 에너지의 원천으로 삼았다. 그래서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나 심지어 무의미함이나 평범함마저도, 평범함마저도 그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내지 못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님들의 신앙의 답은 무엇인가요? 믿는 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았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 안에, 마음 안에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선택해야 하고 그분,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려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의 허벅지 뼈를 쳐 부셔서라도 하나님께 함께해야 합니다. 지난 주일 목사님의 말씀처럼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의 말씀에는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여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바래야 매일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임재와 역사하심이 우리의 삶에 가득할 수 있게 됩니다. 저는 요즘 매일 행복이라는 감정에 쌓여 있습니다. 저에게 있는 문제와 상황이 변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유 없이 웃고 좋은 일이 있을 것만 같은 두근거림으로 매일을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저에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님의 은혜가 제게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보혈이 제가 말할 수 있는 유일한 자랑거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인생의 어느 특별한 시간만이 아니라 매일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십 퍼센트의 특별한 날들이 있다면 구십 퍼센트는 평범한 날들 속에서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구십 퍼센트의 평범한 날들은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너무도 가깝고 너무도 가득하여서 평범해 보이는 날일 수 있습니다.
모든 것에서의, 모든 시간, 시간에서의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고 보여지고 만져질 만큼 매일 모든 순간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하나님 주시는 사랑과 은혜를 느낄 수 있게 되기를, 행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언제나 우리와 함께함을 알게 하여 주십시오. 그 사랑과 은혜가 보여지고 느껴지고 만져질 만큼 우리에게 임하게 하여 주-, 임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진해지도록 함께하여 주십시오. 허벅지뼈를 쳐부셔서 하나님과 함께하겠다 말하는 바울의 고백처럼 주님을 선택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노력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십시오. 매일 모든 순간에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며 즐거움과 행복함이 가득하도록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우리의 믿음에 함께하심을 믿습니다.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때에 영적, 영적 전쟁 가운데 어렵고 힘들지만 승리하기로 다짐하고 그 전쟁에서 날마다 성령님의 힘입어 승리하기로 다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또 우리 교회의 구석구석마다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